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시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바로 일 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일 번은 명명품 신문입니다. 뿌리 엄청 좋습니다. 성장금 다 살아있고요. 자, 뿌리 엄청 좋습니다. 벌브도 깨끗이 신화도 잘 났네요. 일 번, 일 번은 신문입니다. 명명품 신문, 신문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십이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신문이 야그대 야그대 합니다. 두 촉은, 두 촉은 야그대 야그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쫑대입니다. 근데 요번에 신화가 나왔는데 깨끗이 잘 나왔네요. 자, 여기 보십시오. 깨끗해 깨끗해. 집장수도 넓고요. 신문이 잘 나왔네요. 깨끗해. 이쪽에는 얇고 이쪽에는 신문이 잘 넓게, 중투가 잘 넓게 잘 나왔네요. 명명품은 거의 색깔이 딱 일정합니다. 일정해. 근데 딱 각도 잘 쓰고 이번에는 잘 나왔네요. 신문이 좋은 작으로 나왔네요. 일 번 명명품, 명명품 신문 두 쪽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이 번 뿌리, 이 번 뿌리는 명명품 호정입니다. 호정. 자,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뿌리도 깨끗한데 이 한 가닥에, 근데 한 가닥도 땡글땡글합니다. 땡글땡글 하면서 한 가닥이 이런 식으로 났습니다. 뿌리는 땡글땡글하고 하얀 뿌리입니다. 좋습니다. 자, 호정 무지. 이 번, 이 번도 명명품 호정 무지입니다. 호정 무지, 무지고요. 두 촉이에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 다 이리 자, 호종같이 쫙 오가져 갖고 좋네요. 밴도 깨끗해, 이쪽에도 깨끗해. 자, 이쪽에도 깨끗이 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뭐 색깔은 뭐 이거 호종에서 색깔이 나오면 엄청나겠죠. 근데 색깔이 안 나오네요. 색깔이 나오면 뭐 좋은 난초가 되겠는데 약간 줄나사도 있으면서 자, 호종이 깨끗이 나왔습니다. 깨끗합니다. 무지고요. 자, 여기서 호종, 여기서 이런 식으로 호종무지가 깨끗이 잘 나왔네요. 이 번 호종무지 두 촉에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약간 탄화에서는 성장금 다 살아있고요. 자, 밴도 단엽성에 전면 삼 반 같이 나오네요. 전면 삼 반. 자, 단엽성입니다. 또 넓고 좋네요. 자, 삼 반도 한 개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뿌리는 좋습니다. 삼 번 입변, 입변입니다. 입변 삼 반입니다. 항산반인가요? 햇볕을 봐야 되는 항산반인가요? 삼 반이고요. 두 촉에 일치나 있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밴이 엄청 까랑까랑합니다. 밴이 엄청 까랑까랑하고 진청에 이거 보십시오. 높고 그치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으면 높고 일자로 쫙 걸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엄청 발전했네요. 이런 식으로 밴도 이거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딱 돼 있고요. 밴이 산반에 항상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진화도 이거도 쫙 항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 밴도 엄청 멋집니다. 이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완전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단엽성 그치 이런 식으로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이 지금 약한 어, 약하게 밴, 밴이 아닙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것도 딱 오가져 갖고 이거 보시면 이거, 이거 틀어져 갖고 아이고 못 보겠네. 너무 빡세네. 이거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다 잘 오가져 갖고 밴도 엄청 좋고요. 자, 삼 번 입변, 입변성 삼 반 두 촉에 일신하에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사 번 뿌리, 사 번 뿌리도 깨끗이 좋네요. 좋고요. 약간 파란 현상이 있는데 좋습니다. 자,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발색도 되네요. 자, 음. 사 번, 사 번은 호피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식으로 호피 무늬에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저도 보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엄마 쪽에도 호피 무늬가 엄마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번에 신화 쪽에도 이런 식으로 호피가 발생이 되네, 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도 호피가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햇볕을 보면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고 있네요. 자, 이쪽에도 한번 보세요. 이쪽에도 호피 무늬가 있, 약간 밑으로 호피 무늬가 발색이 되고 있네요. 자, 호피 무늬가 햇볕을 보면 이건 발색되는 호피 무늬입니다. 엄마 촉이고 요번에 신화 촉인데 이리 호피 무늬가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사 번 호피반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깨끗이 좋네요. 신화뿌리도 깨끗이 잘 나오고 있고요. 촉수가 지금 세 촉이 올라오네요. 세 촉이. 자, 단엽입니다. 단엽. 이거는 세 촉입니다. 자, 정통 단엽입니다. 오 번. 오 번은 단엽입니다. 정통 단엽이고요. 두 촉에 이신화 있습니다. 두 촉에 이신화 있고요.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사가 쫙 걸려있지요. 정통 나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사가 깔려 있고요. 이쪽에도 잘 깔려 있습니다. 보시면 나사는 잘 깔려 있고요. 자, 신화 한번 보십시오. 아, 신화가 아니고 요번에 큰 건데 이런 식으로 단엽이 쫙 나왔지요. 정통 단엽입니다. 이것도 신화에도 단엽이 딱 나오고 있고요. 자, 이쪽 신화에도 자, 단엽이 잘 나오고 있지요. 여기 이어서 장단엽에서 작은 걸로 바뀐 것 같습니다. 좁게는 단엽으로 쫙쫙 바뀌어 갖고 발전을 한, 한 것 같네요. 더 작아졌는데 이런 식으로 단엽이 요번에 이거는 신화입니다. 두 개는 요 이거는 거의 다 큰 것 같고요. 예, 요 나사기가 빠글빠글합니다.
오 번 단엽 두 촉에 이신화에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깨끗해, 뿌리는 성장점도 살아있고 좋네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 서반 사피라 해야 되나, 서반의 색깔 잘 들었습니다. 잎도 가랑가랑합니다. 육 번. 육 번은 서반입니다. 항서반이고요. 아, 좋네요. 예쁘장하네요. 촉수는 네 촉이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진청에 자, 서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다 잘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서반이 약간 그대하고 약간 사피 조금 그걸 배는데 서반입니다. 서반. 자, 여기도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돼 있고요. 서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서반이 짝짝짝짝 들어가 있는데, 자, 전체 다 서반이 잘 들어가 있는 깨끗한, 깨끗이 보이네요. 깨끗해. 자, 보시면 깨끗이 보입니다. 서반 가까이 갈 볼 필요도 없이 전체 다 잘, 색깔이 전체 다 잘 들었습니다. 네 촉 다 전체 다 잘 들었고요. 요번엔 신화는 발전되어 갖고 잎도 느리게 나왔네요. 자, 색깔 한번 보십시오. 색깔이 멋집니다. 육 번 서반 네 촉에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자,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약간 탄, 형 탄화상보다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노코입니다. 노코. 노코입니다. 노코. 칠 번. 칠 번은 삼 번 노코입니다. 두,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 약간 엄마 촉입니다. 지금 상처가 나온 게 노코가 잘 들어가 있고요. 오늘 신화촉은 깨끗이 나왔습니다. 신화촉도 다 이렇게 깨끗이 햇볕을 보니까 노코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도 싹 걸려 있고요.
약간 햇빛은 뭐 핵 근개로 돌아가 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음 신화에 근개로 돌아가면 참 좋, 좋을 건데, 밴도 그 가닥가닥한 밴입니다. 밴이 약한 밴이 아니, 아닙니다. 이게 딱 서는 난초고요. 넘어지는 난초가 아니고 딱 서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밴이 엄청 강합니다. 칠 번 삼 번 놓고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팔 번 뿌리 뿌리 좋습니다. 팔 번 뿌리 음, 단엽이네, 단엽. 자, 나사게 있고요. 자, 좋습니다. 신화 자마도 한 개 잘 붙어있고, 신화의 뿌리 새 뿌리도 한 개 내리고 있네요. 자, 좋습니다. 팔 번 팔 번도 단엽입니다. 두 촉이고요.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수록 나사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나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엄마 쪽에도 나사가 들어가고 약간 꽃방같이 이런 식으로 변해네요. 자, 신화에도 잘 들어가 두아목같이 변이 딱 동그래 갖고 잘 올라오고 있네요. 두아변같이. 자, 이런 식으로 자, 잘린 모습같이 딱, 이거는, 이건 뭐, 이거 보십시오. 잘린 모습같이 딱 올라오고 있네요. 변이 신화에도 나사가 쫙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잘린 모습같이 딱 되어 있습니다. 잘린 모습같이 딱 잘린 같이 딱 되어 있고요. 잘리진 않았습니다. 신화도 깨끗이 나오고 있네요. 나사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근데 이게, 이게 뭐 꽃방인가 그건 모르겠습니다. 삼, 삼반은 아닙니다. 꽃방식으로 들어가긴 들어가 있네요. 팔 번 단엽 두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괜찮고요. 자, 성형 좀 살아있고 물게 않고 단엽입니다. 정통 단엽입니다. 자, 나사개도 있고요. 정통 단엽입니다. 구 번, 구 번도 단엽입니다. 한 촉이고요. 촉수는 한 촉이고 크기는 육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사가 들어가 있죠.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나사가 이런 식으로 나사가 잘 들어가 있고요. 밴도 딱 잘린 밴같이 이런 식으로 쫙 잘 되어 있고 딱 오가져 있는 밴입니다. 정통 단엽입니다. 자, 요, 요 밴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나사는 바글바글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전체 다 나사도 잘 들어가 있고 단엽이 좋네요. 한쪽이라서 그렇지. 자, 구 번 단엽 한쪽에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십 번 뿌리 약간 탄화에서 있고 뿌리 성장 좀 살아있네요. 자, 뿌리도 고요. 자, 이, 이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난초는 좋게 잘 나왔습니다. 둥근 배네. 자, 진화도 둥근 배으로 약간 오가져가고 나오고 이쪽도 신화가 달려 있고요. 자, 좋습니다. 밴이 연마 안 잘렸으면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열 번, 열 번은 삼 반입니다. 삼 반. 삼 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신화는 이 신화 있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엄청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밴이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여기 보시면 어, 엄마 쪽에도 산반이 잘 묻어 있습니다. 잘 묻어 있고요. 이 밴은 한 개는 잘려 있습니다. 근데 이 밴 보십시오. 소입장 밴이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 둥근 밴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산반이 전체 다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산반 좋은 산반이네요. 자, 산반 들어가 있는 거 보십시오. 전체 다 밴이, 밴도 둥근 밴에 산반이 쫙 들어가 있고요. 신화도 잘, 자, 산반이 묵어갖고 잘 올라가 딱 오가져 갖고 올라오고 있네요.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 산반이 들어가고 신화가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으로. 아, 산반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산반 치고는 좋은 산반에 딱 속입장이 딱 둥근 밴으로 딱 나와갖고 산반이 잘 모였고, 밑에도 다 밴이 까랑까랑한 밴에 산반이 엄청 좋은 산반에 까닥지 산반입니다. 십 번 산반 두 촉에 신화 두 개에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모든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